흑염소진액 임신 효과. 주변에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있나요? 자신과 태어날 아기를 위해 건강한 신체를 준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임신을 위해서는 배란 주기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옛날부터 흑염소는 보양식으로 선호해왔으며 특히 임신에 도움되는 여러 효능이 있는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흑염소진액 임신 효과 어떤지 소개해볼게요. 임신을 위한 필수 조건은 건강한 난자와 정자를 생산하고 안정적인 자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죠. 그러나 현대인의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적 요인 때문에 이를 지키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음식을 통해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흑염소와 같은 보양식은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며 특히 체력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임신을 위해 흑염소를 섭취하고 있다는 점도 흥미로운데요. 흑염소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여러 영양소가 많은 음식입니다. 특히 흑염소 고기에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여 혈액 생성과 뼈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임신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철분은 필수적이며 임신 중에는 혈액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흑염소의 타우린 성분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게다가 흑염소의 따뜻한 성질은 자궁의 혈액순환을 촉진해 자궁 환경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약해지기 쉬운 임신 준비 과정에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많은 한의학 전문가들은 흑염소가 여성의 생식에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흑염소를 섭취할 때 꼭 요리로 해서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닌데요. 흑염소 요리는 고유의 특이한 냄새 때문에 먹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흑염소를 오랜 시간 동안 고아내어 만든 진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제품은 냄새가 덜 나게 만들어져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강복자 식품은 한약재 없이도 채소의 수분으로 만들어 흑염소 진액 임신 효과 즐길 수 있어요. 한약은 자신의 체질에 잘 맞으면 도움이 되지만 무작정 섭취하게 되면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성분인지를 모르는 한약재를 막상 복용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흑염소진액을 고를 때는 원료 외에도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방부제나 향료와 같은 인위적인 첨가물도 전혀 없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으며 임산부에게 선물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신의 체질에 맞는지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확인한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합성 방부제나 향료, 색소 같은 첨가물은 전혀 없고 오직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은 흑염소와 야채로만 진하게 우려낸 흑염소진액이기 때문에 어린이와 임산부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음료처럼 쉽게 마실 수 있어 번거롭지 않으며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보관하여 마셔도 좋으니 매우 편리합니다.
지리산에서 무항생제로 자연방목하여 기른 고품질 흑염소로 성분이 의심되는 어떤 첨가물 없이 낮은 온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숙성시킨 흑염소진액이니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건강이재산에서 흑염소진액 임신 효과 자세히 알아보시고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